여기, 여기, 여기에서 해가지고 삼 층에 샜어.
네.
그래서 아버지한테 얘기했더니 아버지가 해놨어.
어.
안 돼. 응.
아, 이거 물 새는 거 잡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. <laughs> 물 새는 거 잡기가 원래 쉽지가 않잖아요.
응? 응, 아버지, 아버지가 했어.
잘 잡으시네. 아, 지금 식사는 하셨어요?
응?
식사는 하셨어요?
아니야. 아저씨 화장실, 저기 백점 사주고 화장실.
음, 뭐 빵이라도 좀 사야겠다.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제가 배고파서 먹으려고.
아, 가서 먹어. 가서 먹어. 근데
지금 무슨 작업하는 거예요?
수도 배관 교체 공사합니다. 들어갔어?
네. 지금 그래도 까대기하고 뭐 많이 진행됐네요, 일이. 몇, 언제부터 한 거예요, 지금?
응?
언제부터 한 거예요?
어제 그저께
어제 그저께. 어제 그저께면은 이틀 전인가?
삼십 일부터.
삼십 일. 이틀 전 맞네. 어우, 주인 아주머니가 아주 되게 아버지 칭찬 많이 하니까 <laughs> 내가, 내가 도망 나왔어.
응?
어, 오늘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는 거예요?
오늘 수도 배관을 완전히 마무리하고 이제 수압까지.
아, 수압 체크까지.
응.
수압 이제
수압까지 하고 이제 타일을 붙이고.
수압 체크가 이제 물 넣어가지고 새나 안 새나 확인하는 게 그거죠.
응. 응.
음, 그렇구만.